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삼백팔십삼 강이고요. 되다 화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다 화자는 우리가 삼십칠 강에서 배웠는데요. 어원은 산 사람과 죽은 사람, 여기에 보면 왼쪽에 이렇게 사람 인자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비수 비자가 보입니다. 여기 사람 인자는 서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비수비는 앉아있는 사람으로 제가 묘사를 했는데요. 원래 이 글자는 불교의 윤회사상에서 온 글자입니다. 산 사람이 다시 죽은, 어, 산 사람이 다시 죽은 사람, 죽은 사람이 다시 산 사람. 자, 윤회사상이라는 거는 저승에 갔다가 다시 돌아온다, 그런 거를 믿는 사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산 사람이 죽은 사람 되고 죽은 사람이 산 사람 된다 해서 뜻이 뭐다? 된다. 되다 화. 그래서 우리가 뭐 민주화, 뭐 공산화, 뭐 변하다 할 때 변화, 이런 단어 쓴다 말씀드렸습니다. 관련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꽃화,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재물화입니다. 한문은 뜻과 음으로 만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아래쪽에 되다 화, 여기에서 음이 뭐가 왔다? 화가 왔다. 자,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나머지 부분 위쪽에 보면 이렇게 풀초자가 보입니다. 풀초자. 풀에서 어떤 의미가 왔다? 꽃의 의미가 왔다. 자, 우리가 풀초자는 나뭇잎을 의미하기도 하고 꽃을 의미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하게 꼭 이 글자가 들어갔다고 해서 땅에 붙어있는 풀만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꽃의 의미가 있고, 생활 속에서 우리가 들어볼 수 있는 단어는 무궁화, 꽃을 키우는 거 화분. 자, 그리고 다음 글자는 재물화. 재물이라는 게 뭘까요? 재물이라는 거는 돈이 되는 물건을 우리가 재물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금반지, 이건 돈은 아니지만 팔면 돈은 되죠. 또는 뭐 진주 목걸이, 또는 뭐 자동차, 뭐 신발, 뭐 모든 이런 것들이 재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어디 가서 판다면 누군가가 사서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거. 자, 그래서 여기에 밑에 쪽에 보면 조개패가 붙어 있는 거죠. 조개패는 앞에서도 계속 언급드렸지만 뭐와 관련이 있다? 돈과 관련이 있다. 그래서 재물도 돈으로 볼 수 있겠죠. 자, 음을 나타내는 부분은 나머지 부분, 되다 화. 자, 이 부분의 음이 뭐다? 화다. 이 글자에는 간체가 있는데요. 간체는 이렇게 조개패 부분만 바꾸어 준다면 간체가 됩니다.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는 우리가 백화점, 뭔가 재물을 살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꽃화, 재물화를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신발화입니다. 신발화. 자, 신발. 어른들이 신는 구두. 구두는 무엇으로 만들죠? 그렇습니다. 소가죽으로 만듭니다. 여기에 왼쪽에 보면 왼쪽에 이렇게 가죽 혁자가 보입니다. 가죽 혁자는 우리가 삼백오십팔 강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땅바닥에 펼쳐진 짐승의 가죽이다. 그래서 이 모양이 조금 어려웠었는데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읍자 모양의 옆으로 뚫어진 형태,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네모와 그 다음에 선이 하나 이렇게 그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를 관통하는 이렇게 선. 이거는 가죽은 어떤 형태가 있는 게 아니어서 그러는데요. 이런 글자는 가죽을 생각하면서 여러 번 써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죽 혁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앞쪽으로 와서 한문은 뜻과 음, 음은 어디서 왔다? 되다 화에서 왔다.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뭐다? 가죽 혁자다. 그 가죽이 무엇을 의미한다? 신발을 의미한다. 구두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자, 구두도 신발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는 뭐다? 운동화 할 때 화자가 신발을 얘기하는 겁니다. 운동을 하는 신발. 운동을 하는 신발. 자, 그래서 우리가 신발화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백팔십삼 강에서 되다 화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 세자를 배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